글씨 남길 수 있다 그랬죠? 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오늘 할 게임은 Master of Pottery의 도자기 만들기 게임. 자, 이렇게 해볼 건데, 이 게임이 일단 도자기를 만드는 게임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도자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똑같이 만들어야 되는 거야, 설마? Welcome to. 자, 도자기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자, 변수판수, 나의 친구, 오랜 시간 뒤에 올 거야. 이 장소는 너 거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자, 알아서 하래요. Make the first work. 자, follow the, 뭐 이걸 높이래요. 오. Fire? 아, 이대로 굽는 거야? 뭐야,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아, 저 반짝이는 거 따라가게 해야 돼? 아, 이거, 아. 오, 존망. Name. 딕. 하! 하! 너무 멋지네요. 이게 현대미술이 아닐까? 난 그렇게 생각해. 아무튼 대충 이제 어떤 식인 걸 알 것 같아요. Making. 자, 한번 해봅시다. Nice work. Good job. 좋아. 아까 코팅하는 거 어떻게 했지? Glazing. 그래. Smooth가 좀 더 나으려나? 에나멜이랑 smooth. 이게 좀 더, 이게 약간 에나멜이 matte고 얘가 유광이구나. 유광으로 쓰고.
아니야. 이 도자기가 아니야. 이 느낌이 아니야. 하트 패턴이 나왔다. <laughs> 개꼴 받네 진짜.
와.
구워. 와, 퍼펙트. 오. 아이 몰라, 내가 만들고 싶은 거 만들래. 아이디어가 떠올랐다. 귀부인. 모자 쓴 귀부인. 난 좋은데? 이렇게 키우면? 레지던트 이블? 누나?
Now, let's take a look at him.
누나 원래 저거잖아.
병신년 무술월 기사일 17시 41분 사망. 본인 맞으시죠?
피예요, 피. 피 맞아. 무언가가 있겠죠. 이쁘다. 딱 지금 이 상태가 너무 좋아. 좋은 것 같아. 누나, 나, 주. 누나, 나 죽어. 나 죽걸? 나 죽걸? 나 죽걸. 자, 이제 만들러 갑시다. 이제 하나 드디어 솔직히 말해서 이제 나올 때 됐죠? 이제 슬슬 그게 나올 때 되지 않았을까? 근데 나 그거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는데. 일단 쭉쭉 늘려봅시다. 딱 요 모양이거든? 딱 요 모양이 적당한 것 같은데? 근데 요구르트병 같다. 아, 요구르트랄까? 오케이. 레드. 좋아. 레드다. 아, 이건 무광으로 하자. 글씨 남길 수 있다 그랬죠? 난 좋은 것 같은데? <laughs> 난 완성인데? 너무 좋은데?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이름 뭐라 할까? 이름 언론. <laughs> 이름은 언론입니다. 아, 이제 하나같이 얘만 정상이야. <laughs> 호 누나 <laughs> 텐가 정상인 게 없어.